차기 알트코인 시즌의 조건으로 비트코인 도미넌스 하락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렉트 캐피탈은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고점을 찍고 하락 전환하는 시점이 바로 알트코인 랠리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렉트 캐피탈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약 71%에 도달한 뒤 하락세로 전환될 때 그 순간이 다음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며 그 전까지는 자금이 여전히 비트코인에 집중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정확한 시점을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흐름이 내년부터 나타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기술적 지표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월간 RSI가 사상 최고치를 향해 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사이클에서는 RSI 62 저항선 역할을 했지만 이번 사이클에서는 오히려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BTC 우위 시장이 쉽게 꺾이지 않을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이와 관련해 렉트 캐피탈은 이번처럼 강한 RSI 흐름은 유례가 없으며 이는 아직도 자금이 비트코인에만 몰려있다는 의미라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대한 과도한 낙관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조언도 함께 전했습니다. 하지만 과거 사이클을 참고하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일정 고점에 도달한 이후 하락 전환될 경우 곧바로 알트코인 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며 강한 상승장이 펼쳐진 전례도 존재합니다. 특히 2017년과 2021년 사이클에서 이런 패턴이 뚜렷하게 나타난 바 있습니다.